네, 일단 네, 자다 일어났는데 다섯 시 삼십 맞죠? 새벽 다섯 시. 아, 근데 모기가, 아, 이거 보시면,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요. 저쪽 끝에 저 보이죠? 저쪽 산입니다. 저기 저기 오봉산이라는 곳인데, 뭐 댓글로 악플로 악성 댓글 다른 놈들이 그런 저의 전후사정 모르고 씨부리고 짓거리는 미친 정신병자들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모르면 그냥 알고 나서 그 다음에 씨부리 되고 그 다음 판단이 되는데, 저 오봉산에서 옛날에 훈련했었어요. 사모님한테 훈련했던 것처럼 이제 사모님 돌아가시고 오봉산에서 그냥 조용히 그냥 훈련하고 철봉 같은 거 있죠. 철봉 같은 걸 맨손으로 때리는 훈련합니다. 그러니까 철을 때리니까 당연히 다 단단하겠죠, 몸이. 근데 이렇게 맨손으로 훈련하고 이제 그 턱걸이 막 하루에 막 진짜 오십 개씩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뭐 술병 물, 물고 막 들고 올라오면서 야야 끄지라 하면서 뭐 갑자기 시비 거는 거야, 미친놈이. 그래서 뭐 일단은 뭐 술병도 들고 있겠다, 정신도 오락가락하고 뭐 본드도 처한 것 같아갖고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또 다음날 또 이제 아침에 이제 아침에 조용히 새벽에 갖고 또 운동하는데, 와, 오, 니 뭐 하나가닥 하는가 보네. 내 옛날 왕년 싸웠는데 싸우자. 이 지랄병이야, 미친놈이. 그때 이후로 오봉산 안 가요. 저, 저 바로 뒤 산이 오봉산이라거든요. 안 가요. 예, 저기는 씨씨티비도 없고 사람의 인적도 없고 사람의 그, 어, 인적이라는 드문 곳이고, 저 구석 끝으로 가면 정말 칠까지 깜깜했다 아닙니까? 사람 하나 죽어 나가도 모르는 그런, 어, 약간 엄습한 곳입니다. 약간, 예, 음침한 곳이에요. 그래서 안 가고 집 앞에서 운동하는데, 그 제가 집 앞에서 운동하면서 뭐 피해를 줬는데, 뭐 민폐 줬는데, 어이, 악성 댓글 민원 다는 새끼야. 일하는데 민원 거라고 잘리게 만든 미친 새끼야. 니 때문에 백수돼갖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 동네 새끼들, 이 동네 새끼 연놈들 그지랄병 이렇게 먹고 살고 있는데, 이렇게 씨, 죽지 않고 살고 있는데, 야, 이 미친 새끼야, 지랄병 하고 있네. 악플 다는 새끼야. 내 오지마 했지. 내 관심 끄랬지. 뭐, 니 게이가, 니 호모가, 니 뭔데, 니 뭐, 씨, 뭐 옛날 조선시대 뭐, 저 인류 고조선시대 넘어갖고 호모사피엔스가 뭔데, 이 새끼야. 피타코라쿠스가 뭐고, 임마. 도대체 뭔데, 임마. 어? 이 또라이 같은 새끼 오지 말라고, 관심 갖지 말라고. 그냥 관심 안 가. 이 동네 새끼들 저는, 예, 악마고, 저한테는 악마고, 악인의 감, 악인이고, 감정이라고는 악한 감정, 악, 악, 악한 그런, 예, 저도 진짜 제 안에 또 다른 악마가 있거든요. 악마애가 그런 악, 악, 악한 감정밖에 없습니다. 그런, 그런 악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좋게 생각한 것도 없고 좋게 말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킨 이유는 하루에 이제 일곱 개, 여덟 개가 전 최대입니다. 저는 뭐 영상 한 개 백만씩 올라가지도 않죠. 예, 기껏 해봐야 뭐 한 천, 천, 천 명? 이렇게 그 천 명도 아마 한 명이 그 계속 번씩 연달아 봐서 그렇지, 예, 똑같이 반복해서 봐서 그렇지 실제로는 오백 명도 안 볼 겁니다. 예, 제 유튜브는 제가 더 잘 아니까. 하지만 제 영상의 질은 어, 그런 그냥 우스갯소리하고 농담 따먹기 하는 그런 실없는 그런 코미디 어, 개그 소재로 하는 그런 유튜브 영상은 좀 질이 좀 틀리죠. 예, 좀 질의 수준도 높고 이거는 개개인의 본인의 능력으로만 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죠. 춤, 노래부터 시작해서 무술, 무예, 예, 무예도 마찬가지고 무예도 그만한 실력. 자꾸 악풍, 악성 나는 새끼들이 배 아프니까, 배알 꼴리니까 잘생긴 데다가 유튜브에 갖고 저렇게 뭐 백 명, 이백 명 관심 받으니까 배알 꼴리니까 이 짓거리 하는 거예요. 걔네들한테는 남아있는 감정이란 게 뭐냐, 어, 그냥 꼴보기 싫은 거죠. 잘났기 때문에. 다시 말할게요. 잘났기 때문에 꼴보기 싫은 겁니다. 진짜입니다. 이건 진짜입니다. 이건 제가 심리학도 공부했기 때문에, 어릴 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심리학도 공부했기 때문에 압니다. 사람의 어, 본성이란 게 진짜 아무 관심도 없고 뭐 그냥 집단에 잘생겼다 하고 그냥 지나가면 끝인 건데, 사람들이 막 관심을 가져주고 지는, 지도 그렇게 하고 싶어도 지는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저 같은 무술 실력 갖고 있지도 않은데다가 그런 무술을 할 수가 없죠. 예, 국 엑세스 분들 모신 것도 아니고 특정 무예를 한 것도 아니고 고도의 그런 훈련한 것도 아니죠. 자기가 갖고 있는 신체 능력 최하죠. 게다가 얼굴 깔 수 없죠. 게다가 몸뚱아리 까는 순간 조롱받을 거 비하, 비하받을 거 분명히 아니까. 왜? 자기가, 저는 국민학교 나왔기 때문에 저도 국민학교 뭐 중학교 삼 학년 때 왕따를 당했지만 힘이 없단 말로 키가 작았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가 제가 저는 거짓말 못한 놈이라 얼굴 크기는 똑같아요. 일곱 살에 지금이랑 똑같은데 일곱 살 때 얼굴이랑 지금 얼굴이랑 똑같은데 눈이 좀 작아졌죠. 옛날에 눈이 진짜 이만했거든요. 만약에 태어날 때 왕눈이 같은 눈이었어요. 그냥 떠있는 눈인데 자꾸 동네 새끼들이 지나가면서 뭐 눈 동그랗게 뜬다, 눈 크게 뜬다면서 내 앞에서 막 일부러 이렇게 눈을 막 부릅뜬 거예요. 이게 부릅뜬 거예요. 다시 보여줄게요. 이게 부릅뜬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눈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뜬 거란 거예요. 알겠죠? 티가, 티가 나죠? 부릅뜬 거라. 그래 자연스럽게 떴는데 그냥 잘생겼으니까 그냥 십이 금 같아요. 그냥 어머니 그때 암에 걸리고 아프갖고 저는 돈을 벌어야 되는 입장이었고, 어, 요 밑에 있는 삼촌이랑 양반은 진짜 우리 어머니 핏줄인데도 병원비고 뭐고 뭐 돈 십 원짜리 안 줬습니다. 아, 제가 이 집을 다 꾸려갔어요. 그게 대단한 거예요. 예, 이 동네에 있는 새끼들도 그걸 인정해요. 제가 세 타임을 뛰든 두 타임을 뛰든 기본 두 타임 이상 뛰는데, 어, 제가 이 집 혼자 다 꾸려갔습니다. 이 집에 빚 같은 것도 제가 다 갚았고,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성인이에요. 진짜 성인이고, 열일곱 살 때도 일을 했고, 성인이고, 어, 정말로 열일곱 살 때 노가다 많이 철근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메고 했었어요. 하루 철근 오백 개, 천 개씩 메고 막 이랬습니다. 포항제철소, 강남제철소 있죠. 막 이런 데 가갖고 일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성인입니다. 진짜 성인이기 때문에 나이살 촌놈들이 저한테 설교하고 훈계하면 안 돼요. 진짜 저를 뭐 싸워서 이길 자신도 없겠지만 저한테 설교 훈계했다가 개욕바에 들었습니다. 이 동네에 있는 새끼들 다 똑같이 저한테 개욕바에 들어요. 예. 이런 입만 사는 병신 같은 새끼들이 저한테 씨부리잖아요. 욕바가 듣고 개쪽 팔고 막 무섭고 하니까 그냥 고개 쪼가리 쑥리면서 어, 고개 조아리 쑥리면서 그냥 도망갑니다. 피합니다. 아시겠죠? 저 무서워요 진짜 생각보다. 그리고 자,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팩트를 말하고 싶은 게, 저는 밤에 눈이 빛이 나서 잘생긴 남자입니다. 일단은 아침하고 밤하고 저는 눈이 분명히 틀립니다. 이 동네에 있는 새끼 연놈들도 다 알아요. 예, 밤하고 낮하고 얼굴이 틀립니다. 근데 그 삼백안의 특징이죠. 밤에 눈이 빛이 납니다. 일단은 뭐 그렇고 지금 새벽도 밤이죠. 이 깜깜하거든요. 보이죠? 이 깜깜합니다. 예, 깜깜해요. 자, 제가 제 방에 있는 불을 살짝 꺼볼게요. 보세요. 이, 여기가 자, 제 방에 귀신이 나올 것 같은지 안 나올 것 같은지 일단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불 끌게요. 왠지 얼마나 어두운지 보여드릴게요. 보입니까? 보입니까? 진짜, 예, 으스스하죠. 예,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으스스하죠. 예. 이런 곳에서 귀신이 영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자, 영적인 힘이라는 게 영적인 존재가 예, 저희 집에 있어요. 어머니가 무속인이었고 어, 돌아가시면서 그 영적인 게 저한테 다 달라붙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일곱 살 때부터 저는 영적인 게 다 달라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신기 있다는 거고, 그거를 뭐 제 영상을 보면서 이해하는 분들도 있을 건데, 저번에 예전에 무속인 분이 댓글 단 분이 있더라고요. 예, 어떤 말한 것만 봐도 아, 이분 무속인이라는 게 딱 티가 나니까, 저는 무속인이 어머니의 피를 이어받고 자란 놈이라서 봤죠. 불 끄고 못 잡니다. 저희 제 방은요, 그 친구를 데리고 오는, 최근에는 이제 제 아는 형님을 한 두 번 정도 데리고 왔는데, 두어 번 정도 데리고 왔는데, 저는 거짓말 안 하죠. 있는 그대로 말하죠. 이 동네에 있는 새끼들도 알 수밖에 없는 게, 철문에 누가 오면 다 알게 되죠. 다음날 소문납니다. 근데 일단 예전에 이제 뭐 레포트 같은 거 한다고 대학교 때 친구를 한 두, 두어 번 데리고 왔었어요. 여자애들하고. 그러니까 뭐 여자애들 섹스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다. 미친놈들아. 그런 거 아니라고. 그 대학교 이제 동기들하고 레포트 한다고 에, 제 방에서 이렇게 레포트를 하고서 낮이었어요. 근데 갑자기 여자가 막 기겁에 질려갖고 이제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갖고 도망가더라고요. 벽을 이렇게 막 두리번거리면서. 제가 일곱 살 때 느꼈던 감정 같아요. 일곱 살 저는 그걸 느꼈거든요. 일곱 살 때 느꼈던 감정 같은데 아마 벽 속에 뭔가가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낮에도 있어요, 솔직히. 있는데 에, 밤에는 불 끄고 못 자, 진짜. 불 끄고 자면 저, 저 다음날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영적인 힘이 안 그래도 강한데 불까지 꺼갖고 영적인 힘이 강해지잖아요. 그러면 진짜 기도 막히게 하거나 심정지 오게 해갖고 죽입니다. 예, 영적인 힘은 사람을 죽일 힘이 있어요. 예, 다시 말하지만 예, 일단 그거는 영적인 힘으로 다시 들어갔고, 자, 제가 새벽에 지금 모기 때문에 깨갖고 모기향 묻죠. 제가 지금 위암, 예, 농담이 아니라 위암 일기인데도 아, 모기향이 피면 안 좋다고 했는데 병원에서 안 좋다 했는데 아, 막 죽겠어요. 내 방에만 모기가 있어요. 예, 일단 사람의 흔적이 없죠. 제가 뭐 밖에 나가지 않는 이상. 근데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모기가 막 다 기 들어왔나 봐요. 뭐 문을 닫고, 심지어 문을 닫고 나가도 밖에 나갈 때는 이 창문 다 닫고 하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다 닫고. 근데 뭐 이 틈새 사이로 들어오는가 봐요. 뭐, 씨, 모기가 뭐. 아니면 나갈 때 뭐 옷을 잠시 이제 매무새 갈아입고 그 이제 방문 열지 않습니까? 여기 방문을 열고 그 다음에 그 뭐 세수하고 이렇게 할 때 하나씩 쪽으로 해갖고 기, 다 기들어온가 봐요. 예, 아, 막 아니면 잠깐 환기시킨다 내렸을 때 모기가 들어와갖고 구석에 있다가 제가 잘 때 피 빨아먹는가 봐요. 그래갖고 입에도 여기 보이죠? 모기한테 이거 물리갖고 보이죠? 이 퉁퉁 부었어요. 모기 새끼가 입을 꽁꽁 싸재고 있으니까 입을 물어보네요. 이라, 입하고 코하고 눈 쪽을 많이 물더라고요. 아, 이놈의 모기 새끼 진짜. 제가 알에이치 마이너스 오형 피라서 그 모기가 제일 좋아하는 피랍니다. 예, 그런 것도 다 알아봤고. 아무튼 이제 제가 말씀을 한 과정에서 어, 말 영상을 이어서 말하면은 팩트가 안 되니까 여러 가지 말들을 했어요. 이게 제 삶인데 어, 일단은 좀 쉴 땐 편하게 쉬고 싶은데 이게 제 삶이에요. 이게 제 삶인데, 자, 일단은 제가 이제 이야기할 주제가 에, 제가 왜 해운대 마린시티와 센텀 여자들 싫어하는지, 부자 여자들 왜 싫어하는지 그걸 에, 두 번째 영상으로 다룰게요.